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판남 <laughs> 어반이라고 합니다. 어, 오늘은 뭐 다른 게 아니라 네이트판에서 날로 먹으려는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좀 이게 뭔가 좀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뭐 일단 못생긴 여자의 특징이라고 이거 오월 이십삼일자로 네이트판에 올라왔던 비교적 최신 글이거든요. 뭐 이게 본 사람은 봤을 건데 이 결론이 그래, 못생긴 여자들의 특징은 뭐냐면 그냥 아빠가 존나 못생겨서 <laughs> 그렇다라는 그런 결론으로 귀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자기 아내도 진짜 못생겼는데 걔네 아빠가 진짜 못생겼다. 그래서 딸은 아빠를 닮고 아들은 엄마를 닮아서 못생긴 여자들 대부분이 아빠가 못생긴 게 팩트다라고 이게 글을 적었는데, 뭐 결론적으로 뭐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뭐 못생기게 나왔다고 자식들한테 원망 듣기 싫으면 못생긴 남자들은 그냥 이세를 낳지 말고 도태되어야 한다라고 글을 썼거든요. 그래서 이게 얘기 들으면 이 비슷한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약간 좀 그럴싸하게 들리는 부분들이 있는데, 사실 뭐 이게 자기 주변 사람들이 다 그럴 수가 있거든. 자기 주변 사람들이 못생긴 애가 있는데 다 아빠가 좀 이상하단 말이야. 그래서 못생길 수는 있어. 어쩌면 이 이야기는 자기 본인의 얘기일 수도 있고 뭐 그게 그럴싸하게 들리는 건 사실인데, 이게 문제는 과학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라는 것들이죠. 그래서 뭐 흔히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. 뭐 이게 뭐 딸은 아빠를 닮고 그리고 뭐 머리는 엄마를 닮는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가지고, 특히나 이제 두뇌는 엄마를 닮는 게 완벽하게 기정사실인 것처럼 사람들이 알고 있잖아. 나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. 근데 이걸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, <clears throat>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거리가 멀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외모에 관계된 부분들 얘기를 하자면, 이건 진짜 그 에스비에스 뉴스에도 나온 적이 있어. 그 아들의 경우 엄마 아빠의 우월한 외모를 물려받을 확률이 딸에 비해 낮게 나왔다라고 나왔는데, 문제는 요까지만 보면 아 그렇구나라고 하고 넘어갈 수가 있단 말이야. 근데 결론은 그래. 그러니까 어떤 연구가 나오면 그거에 반박되는 그런 연구도 항상 나오거든요. 그래서 결론은 사람의, 사람은 그러니까 유전적인 걸 이제 부모한테 절반씩 물려받게 된다는 것들이죠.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유전 영향은 거의 비슷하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확률론에 불과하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온 게 이게 문제죠. 근데 나는 요거는 일단은 알고 있었는데, 그 전에 제가 아까 말했던 거 두뇌는 엄마한테 나 유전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. 나도 그랬거든. 근데 이것도 내가 그래도 정말 맞나 싶어서 내가 찾아봤어. 너무 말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일단은 표본이라는 게 좀 많아야 되는데, 이런 연구들은 표본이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백 명이 있으면 뭐 이게 팔십 명이 엄마의 머리를 닮는다, 칠십 명이 엄마의 머리를 닮는다 이런 게 없잖아. 그래서 내가 찾아봤는데, 근데 결론적으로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 두뇌 같은 경우도 확률론에 좀 비슷하다는 결론을 제가 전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근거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두뇌는 엄마한테 유전이 된다라는 그 이면에 깔려있는 게 염색체 X 때문에 그렇잖아. 그래서 이 X 염색체에서 그런 뭔가 두뇌나 지능과 관계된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들의 머리는 엄마를 닮는다, 이게 거의 학계의 정설로 굳어진 그런 것들이 있는데, 문제는 이것도 찾아보니까 이 연구 결과 진짜 오래전 연구 결과예요. 그리고 당시에도 그건 아니다라는 반박이 있었거든. 근데 문제는 지금에 와서 보면 이게 마지막 연구 결과가 너무 오래전이라 가지고 그 이후로 연구가 된 적이 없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두뇌와 관계된 염색체 같은 것들은 그 X 말고도 다른 데서도 이제 관계 있는 유전자들이 계속 발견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판 사람이 없다 보니까 우리는 그 오래전 사실을 뭔가 사실처럼 믿고 있는 것들이 있고, 그것마저도 왜 그렇게 됐는가 하니 여성 우월주의자들이 그걸 막 엄청나게 퍼뜨려 날랐대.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에서도 몇 년 전에도 이게 막 어떤 사람들이 나와갖고 대학교에서 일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랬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네이트판이랑 똑같은 거죠. 당시 이 네이트판 이게 한, 한국 남자가 못생겨갖고 딸내미가 못생겼다 이 글을 쓴 사람들이 의도하는 바가 사실 이거거든. 그래서 베스트 댓글 보더라도 결국에는 이제 못생긴 남자는 도태된 게 맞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뭔가 이 네이트판에 종사하는, 종사하고 이게 죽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그런 뭔가 그런 남성성 그 자체에 굉장히 적개심을 품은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퍼나르는 거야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두뇌 같은 경우도 내가 말하고 싶은 게, 사실 나는 이게 엄마한테 두뇌를 받은 게 맞긴 맞거든. 그래서 머리가 좀 좋지 않아. 근데 내가 왜 두뇌를 엄마한테 받았는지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냐면, 저희 집안은 제가 일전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 혈통 계승 능력이 있어요. 혈통 계승 능력. 그래서 그 우치하 일족 사스케 사륜안처럼 우리 집안 사람들이 머리가 좋거든요. 그래서 머리가 좋다는 기준에 저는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부를 잘하는 게 성실해서 공부를 잘하는 건데 진짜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희 집안 쪽 친가 쪽 사람들이 머리가 되게 좋거든요. 근데 이게 내가 언제 그걸 느꼈냐면, 그 보통 명절 때 가게 되면 다들 이제 뭐 남자들은 이제 전부 다 이제 골방에 틀어박혀서 무협지 보고 그러잖아. 그래서 큰아빠, 작은아빠, 그리고 나랑 사촌, 우리 형 전부 다 이게 무협지를 보고 있는데 밥 먹어요, 밥 먹어요 그 소리를 나밖에 못 듣는 거야. 나밖에 못 듣는 거야, 그거를. 그래서 내가 옛날부터 형이 신기했던 게, 형이 뭐 이렇게 만화책 보고 그러면 옆에다 야, 이 씨발놈아, 야, 이 개새끼야, 죽고 싶나 이러면 몰라, 그거를. 못 들어. 우리 아빠도 그걸 못 듣거든, 그거를. 집중력이 오달리게 좋단 말이야. 그래서 저희 형님이 그 고등학교 때 맨날 전교 꼴등에서 꼴등, 꼴등까지 아니고 전교 뒤에서 삼 등 정도 했어, 전교에서. 근데 이 사람이 일 년 동안 공부를 하더니 당시에 수능이 사백 점이 만점이었거든. 삼백육십삼 점을 받아버리더라고. 일 년 딱 공부했는데 거의 뭐 샥 올라가갖고 그걸 수능 특채로 대학을 들어갔거든, 우리 형이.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근데 결국에 보면 이제 우리 아빠 쪽에 머리를 닮은 거잖아요. 이게 확실하게 혈통 계승 능력이니까. <laughs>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뭔가 이게 통계가 있으면 엄마 머리를 닮는다면 이게 몇십 프로 확률로 닮는다 이런 근거가 없다는 것들이죠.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엄마 두뇌 같은 경우도 학계의 정설로 굳어지고 있는 이런 것 역시도 뭔가 좀 새로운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봤을 때 뭐 결론적으로 확률론에 가깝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튼간에 뭐 이런 거 유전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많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튼간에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뭐 다음에는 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 있으면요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